지금 보면은 요 한 변의 길이가 5고 여기가 2래. 그럼 이렇게 가자. 5K, 2K로 가. 뭔 말인지 알죠? 닮은 비는 5대 2. 넓이의 비는 얼마야 그러면? 제곱과 같으니까 25대 4겠죠. 이거 25대 4. 맞죠? 그러면 이 큰 넓이가 25고 이 작은 넓이가 4라는 거야. 그럼 색칠한 부분은 넓이가 얼마겠어? 21이겠지. 뭔 말인지 알겠지? 이해돼? 비로 따지면 여기가 4고 21이어야 더해서 25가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근데 문제에서 뭐랬어? 큰 넓이가 75라고 했죠. 맞아요? 그럼 여기다가 3을 곱한 거니까 3을 곱해서 이 작은 넓이는 실제 넓이는 12가 된다는 거죠. 맞죠? 이해돼요? 그럼 75에서 12만큼을 도려내. 그럼 얼마야? 63이 된다는 거죠. 가능해? 뭐 한다.